정훈쌤 유튜버로 출발하게 되신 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저는 올해 오 개월 정도 정훈쌤한테 운동을 배운 회원인데요. 오 개월이란 시간 동안 제가 느낀 점은 저에게 맞는 운동법을 체계적으로 잘 가르쳐 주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짧은 시간이었지만 제가 정말 만족할 수 있었고, 그리고 최상의 결과를 낼 수 있지 않았나 감히 말씀드립니다.
아 진짜 노력을 했다는 거니까 진짜.
제일 기억나는 거는 그 비 오는 날. 얼마 전에 비 엄청 쏟아지는 날 내가 운전해가지고 센터 가가지고 운동하러 가는 그 내 모습이 지금 떠오르고,
그러길 잘했다 생각이 들지 않아요? 그, 그런 날들이 진짜.
그리고 지방 출장 가서 근처에 센터를 찾아서 그날 가가지고 또 막 지방 가서도 막 하던 그 모습이 이게 막 스쳐 지나가는 거야.
진짜 최고셨어. 저도 보면서 진짜 많이 느꼈고. 자, 쿠키도 한번 드셔, 드셔보세요.
네.